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북권 유일한 티티카카 매장 바이키 동대문점 스와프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저번에 제가 티티카카 에어 피텐이 새롭게 출시가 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특히 신규 컬러인 매트 레이싱 컬러에다가 색깔이 너무 예뻐갖고 페달하고 타이어, 그립과 안장을 한번 꾸며봤습니다. 오히려 매트한 느낌이 나다 보니까 살짝 거뭇거뭇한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 부분이 쨍한 테널 타이어를 조금 색감을 살짝 죽여주는 그런 효과를 좀 가져다 주고 있고, 고전적인 미를 위해서 브라운 안장과 브라운 그립도 함께 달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분리형 페달을 이렇게 장착을 해봤습니다. 분리형 페달 여러분 다들 아시죠? 확실히 자전거 자체가 굉장히 깔쌈하고 어우, 뭔가 소장 욕구가 빡빡 넘치는 자전거가 탄생이 됐네요. 진짜 티티카카 시리즈 중에서 나온 컬러 중에 역대급으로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접은 모습도 한번 찍어봤습니다. 역시 명불허전 레전드의 귀한 티티카카 에어 피텐 되겠습니다. 강북권 유일한 티티카카 매장 바이키 동대문점 스와프, 이번에는 티티카카 에어 피텐 에이치디의 예쁜 튜닝을 한번 해봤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바이키 동대문점으로 문의 연락 부탁드리고요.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키 동대문점 스와프였습니다.